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술엄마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간단한 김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밥이 번거롭잖아요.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양배추 이백 그램, 깻잎 열 장, 당근 조금, 청양고추 두 개, 사각치즈는 두 개요. 가는 소금 한 스푼, 계란 네 개, 김치는요 백 그램 정도를 쫑쫑쫑쫑 썰어놨어요. 그리고 밥 한 공기요. 김밥김 필요하고요. 참기름, 깨소금, 식용유가 필요합니다. 자, 밥 한 공기 부시고요. 소금은요, 자, 한 꼬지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으세요. 통깨도요 이렇게 부으세요. 참기름도 한번 양념을 조물조물 해 놓으세요. 깻잎 열 장은요 꼭지 이렇게 따시고요. 다질 겁니다. 청양고추 두 개도요 동그랗게 잘라가지고 다질 겁니다. 당근도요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다질 거예요. 얇게요. 양배추는 여기 꼬다리로 이렇게 따시고요. 김밥에 들어간 야채 이렇게 썰어놨어요. 아주 간단하죠. 썰어놓은 야채를 다 넣는 겁니다. 청양고추도 넣고 깻잎도 당근까지 다 드세요. 계란 네 개요. 소금 간은 취향에 따라 하세요. 저는 두 꼬지 정도를 넣겠습니다. 야채하고 계란을 섞어주세요. 사각팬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야채 후라이를 할 거예요. 식용유를 넉넉히 부으세요. 프라이팬이 달궈졌으면요 야채를 이렇게 넣는 겁니다. 너무 두꺼우면은 별로 좋지 않으니까 얇게 피셔요. 그러니까 숟갈로 이렇게 얇게 해서 피시면 돼요. 이렇게 김 틀에다가 김 하나 놓으시고요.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을 자르셔가지고 밥풀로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김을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갖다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김치 있죠? 김치 다져놨잖아요. 김치를 쫑쫑쫑 쓴 김치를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렇게 놓으시고 사각치즈도 이렇게 자르셔가지고요 김치 위에다가 살포시 놓으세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밥 있죠? 밥을 올려놓으세요. 밥은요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이제 말 거예요. 이렇게 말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끝에 있죠? 끝에도 잘 안 말아지니까 여기다가 밥풀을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주세요. 틀이 없으면요, 그냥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세요. 참기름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붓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숟갈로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아주 간단하게 김밥 한번 말아봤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요, 시간도 절약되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김밥에다가 케첩을 이렇게 얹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다이어트에도 좋겠죠? 맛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